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 초반 주부 한 분이 직접 들려주신 갱년기 이야기입니다. 폐경 이후 찾아온 몸의 격렬한 변화, 그리고 가족 사이에서 일어난 폭발적인 갈등까지. 이 사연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동시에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저는 2년 전 공식적으로 폐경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제 생리 주기는 완전히 멈췄습니다 라고 말하던 그 순간 저는 담담하게 미소를 지었지만 속으로는 커다란 문이 쾅 하고 닫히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뒤였습니다. 한겨울 영하의 바람이 창문을 때리는 밤에도 제 몸은 불덩이처럼 달아올라 땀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새벽마다 시트가 흥건히 젖고 서너 번씩 화장실을 오가느라 밤이 끝날 때쯤이면 내 몸이 내 것이 아닌 것 같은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거울 앞에 서면 더 낯설었습니다. 날씬하고 매끈하던 허리는 사라지고 배는 임산부처럼 앞으로 돌출돼 있었습니다. 피부는 메마르고 주름은 깊어졌습니다. 이게 정말 나인가? 거울 속 여인은 세월이 남긴 흔적의 집합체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모든 변화를 가장 잔인하게 지적한 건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식탁에 앉을 때마다 그는 아휴, 좀 관리 좀 해. 여자가 이게 뭐야. 무심한 듯 툭 던지는 그 한마디가 제 심장을 날카롭게 후벼팠습니다. 하루는 운동을 가지 못하겠다고 했더니 의지가 없으니까 그렇지. 그러니 살이 빠질 리가 있나. 그 말은 칼날 같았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날도 있었습니다. 밥을 반쯤 먹었을 때 남편은 제 숟가락을 번개처럼 낚아채며 이걸 다 먹으니 살이 빠지겠냐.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그 한마디가 가슴을 후려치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치밀었지만 울면 지는 것 같아 화장실로 달려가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은 참을 수 없는 분노와 서러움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터졌습니다. 일요일 오후 연년생 언니가 잠깐 들렀습니다. 머리 모양이 저와 비슷한 언니는 제가 건넨 잠옷을 입고 거실에서 드라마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고 있었죠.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문틈 사이로 들린 목소리. 점심 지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먹어? 하, 대단하다 정말. 쌀 한 가마니를 데리고 살다니. 내가 아니면 누가 널 데리고 살겠냐? 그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언니가 입고 있던 건 내 잠옷.
남편은 언니를 나로 착각하고 평소 내게 하던 모욕을 그대로 쏟아낸 것이었습니다. 언니는 그대로 일어나 남편 앞에 서더니 얼음처럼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 뭐라고 했어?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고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 아니, 그게. 아니, 방금 쌀 한 가마니라고 했잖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아내에게 그런 말을 한다고? 언니의 눈빛은 칼처럼 날카로웠습니다. 한 번만 더 이런 소리 찍어내면 내가 그냥 안 둬. 알겠어? 남편은 입술을 떨며 연거푸 고개를 숙였고 거실 공기는 숨조차 쉬기 어려울 만큼 팽팽하게 얼어붙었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제 몸에 대해 단 한마디도 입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명절 때마다 우리 집 식구들을 볼 때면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기를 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결심했습니다. 다이어트와 자기관리를 다시 시작하되 남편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롯이 제 삶을 위해서입니다. 갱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내 몸과 마음의 주인은 나라는 것을 이제야 뼛속 깊이 깨달았습니다. 혹시 비슷한 시간을 지나고 계신 분들, 제 이야기가 작은 용기와 힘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나를 시작하는 것입니다.